안녕하세요 여러분, ENU의 이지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거 먹어볼게요. 오늘은 밀토랑 바지락 칼국수에 왔는데요. 특별 게스트 나와주세요. 일로와요. 특별 게스트.
안녕하세요, 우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진입니다. 해봐.
자기소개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진입니다. <laughs> 귀여워. 오늘은 우진이와 함께 칼국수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했어.
오, 노란 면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노란색 면발
무조건 one take. 편집 안 해도 돼.
한번 먹어볼게요.
너 되게 진지하게 하네.
진심이야, 진심.
나도 또
괜찮아.
나 큰 거, 큰 거.
두 개 줬어. 이걸 여기다 넣는 거야.
어우, 뜨거워.
여기요, 손님.
이게
뜨거워, 조심해.
아, 뜨거워. 자, 우진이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죠. 자, 그럼 우진이의 화면으로 먹어봐요, 우진이.
우진아, TV 보지 말고 맛있게 먹는 거 TV.
우진이 이거 검색하면 TV에 나오는 거야. 한번 먹어봐. 맛이 어때요?
아니, 아직 나
맛있어요?
아직 쓰고 있어.
뜨거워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자, 우진이는 지금 만화를 보고 있는 상태라 집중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안녕.
자, 제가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나.
자, 요 노란색 면발이 꼬여
소리 나는데 소리가 작아서 그래.
안녕. 안녕.
소리 나고 있어.
맛있다.
소리가 너무 작아? 근데 여기 식당이 소리가 커서.
달콤하네요. 이번에는 바지락을 먹어볼게요.
국물 마셔봤어?
오, 바지락. 바지락을 깼습니다. 바지락 하나가 나왔네요.
네?
면과 함께
넣어줄까, 이거?
내 스타일 아니야. 요즘은 바지락 싫어해요. 오, 조개 껍질. 오, 조개 껍질. 딱, 딱, 딱. 아뜨, 아뜨, 아뜨. 역시 장난치면 안 돼. <laughs> 그럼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